예, 고맙습니다. 아, 예배의 전통에 보면 어, 옛날 그 어, traditional 전통에 보면 어, 인도자가 예배를 인도하면서 어, 이렇게 멘트를 합니다. 평화의 입맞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순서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평화 입맞춤이라는 순서를 딱 외치면 모든 앉아있는 청중들, 성도들은 옆 사람 바라보면서 뽀뽀뽀뽀를 해야 됩니다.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막 그러면 저, 저쪽 나라들은 괜찮겠지만 우리나라 같으면 큰일 나겠죠. 아, 물론 노릴 사람도 있겠지만, 아, 이 얘기가 뭐냐면 아, 예배를 드리기 전에, 말씀을 듣기 전에 먼저 가서 화해하고 용서하고 난 다음에 와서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들어야 은혜가 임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왜 보통 목사님들이 강단에 서면 할렐루야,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습니까? 옆에 분하고 인사합시다, 이렇게 시키잖아요. 그 인사를 시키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말씀을 듣기 전에 이제 한번 인사를 해보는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인사는 밥 먹나 잘 잤나 이런 인사가 아니라 예수님의 인사를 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첫 마디가 평안하뇨 그랬잖아요. 그게 그 나라 말로 샬롬 아닙니까? 근데 우리 샬롬 하라면 우리 경상도 사람은 이 샬이 발음이 안 되니까 샬롬, 살롬, 죽을 놈 이렇게 될 수 있어서 <laughs> 그러니까 어, 주의해야 되니까 평안하십니까 하는데 옆에, 옆에 사람 바라보고 뒤에 사람까지 보면서 누가 왔나 보시면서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인사를 하는데, 자, 저를 보세요. 어, 우리 경상도 말로 얼굴을 살짝 실 쪼개가지고 쪼개가지고 한번 인사해 봅시다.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시작. 한 주간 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예, 예. 화해하시고 용서하시고, 예, 예. 이렇게 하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아, 제가 여러분 우리 마산 삼일교회를 이천십칠 년도에부터 이제 와서 어, 오후 예배 시간 한 두 번 정도 하고, 여러분 교회에서 저희 연구소에 세미나 한 번 하고, 어, 그리고 작년에 와서 또 구역 한 번 도와드리고, 올 이월 달에 구역 부흥회까지 하고 계속 연이어서 하니까, 어, 일단 어, 오후 예배 참석했거나 구역 부흥회를 참석했던 분들은 저를 한 번 이상 보신 분들이고, 그리고 나는 주일 오전 예배만 드리고 다른 데는 한 번도 참석 안 했다는 분은 저를 오늘 처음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예배에 대한 이야기를 주일 오전 예배이기 때문에 좀 이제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볼펜을 다 꺼내십시오. 어, 제 설교는 쓰면서 이제 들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볼펜을 꺼내시고 주보의 한 켠에 그 빈칸에다가 좀 메모를 하면서 들으시면 적용하시고 이제 실천하시는데 더 도움이 다 될 수 있습니다.
어, 예배 써보십시오. 예배. 예배가 뭐냐는 거죠. 지금 우리는 일 년 오십이 주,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에 오십이 주 주일의 예배를 매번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예배를 드리러 왔습니다. 유월 첫 주일에. 그러면 예배가 뭐냐는 거죠. 여러분, 모든 게요, 이거는 교회에서의 어떤 사역뿐만 아니고 지금 여기 비즈니스 하시는 사업하는 우리 분들, 또 직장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부분, 모든 것들이 개념과 목적, 개념과 목적을 확실하게 이해하면 다 풀어집니다. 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를 못하거나 목적을 엉뚱한 걸 하거나 이랬을 때 이상한 대로 흘러지는 거지, 개념과 목적이 명확하면요 올곧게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에 대한 부분들을 매, 매주마다 드리잖아요, 지금. 예, 그래서 예배를 한번 정리하면서 이제 오늘 본문을 좀 들어가려고 합니다. 자, 예배 썼지요. 예배가 원래 이제 신학교, 신학대학교, 신학대학원에서는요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냥 뭐 드린다, 숭앙한다, 경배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근데 이 말을 제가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일반적인 상황에서 얘기고, 제가 드리는 요 말을 좀 쓰십시오. 예배는 이꼬르든 하나님과의 만남이다. 아멘입니까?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린다고 지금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상황에서 우리가 예배를 뭐 해요? 뭐, 뭐를 세워놓고 오늘 우리 십계명 교독문 했지만 뭐 우상을 만들어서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요. 예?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요. 예배 자체는. 오늘 우리 장로님 기도에도 나왔듯이 만남이라고요. 만남. 그러면 만남은 누구를 만나기 위해서는 내가 가고 상대편이 와야 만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기 위해서 내려오시는 부분이 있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아가는 부분이 있는 거예요. 이게 만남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예배 순서에 다 있어요. 오늘 예배 순서에 나와 있는 순서에 하나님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부분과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부분이 다 나와 있어요. 그걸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메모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거, 대표적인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거. 첫 번째 일 번 바로 설교입니다. 이 말씀. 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우리 정상률 담임 목사님의 입술을 통해 주시는 주일의 말씀, 이 설교, 어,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는 첫 번째입니다. 그 얘기 뭐죠? 설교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예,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러 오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보면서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나를 만나기 위해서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그를 주목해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 만나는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 우리를 만나러 오는 게 두 번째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제가 고, 어, 예전에 왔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고향이 서울입니다. 예, 고향이 서울인데 저한테 제이의 고향이 양산이거든요. 예, 양산에서 국민학교부터 이제, 어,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 나왔기 때문에 어릴 때 자랐으니까 사투리가 익숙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 설교가 서울말과 경상도 말을 섞어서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섞어서 하니까 통역이 이제 필요가 없어요. 섞어서 하니까 다 알아들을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서울 사람이 양산으로 이제 아버지 직장 따라 온 거예요. 와가지고 어 신앙생활을 하고 하는 어릴 때 모태신앙이니까 유년주일학교를 다녔지 않습니까? 그게 양산교회였어요. 양산교회가 여러분 고단, 교단 이 고신측이에요. 그래서 고신측에 다, 어, 예배를 드리고 유년주일학교를 다니는데 일부 예배가 끝나고 분반 공부가 끝나고 나면 잠깐 이렇게 이제 쉬고 있으면 그 부장 선생님이 딱 와가지고 그랬습니다. 얘들아 얘들아 얼른 얼른 들어가라 들어가라, 축도 시간 됐다 이랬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나는 두 번째 축도입니다. 축도. 예, 축도 중요하다 그 얘기입니다. 놀다가도 들어가서 했던 거예요. 축도예요. 하나님 우리를 만나라는 게 두 가지고, 그러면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부분에서 상황에서의 부분을 보자는 거죠. 이게 뭐가 있냔 말이죠. 아, 첫 번째 오늘 했습니다. 다 찬양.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찬양. 예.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 오늘 했습니다. 기도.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예요. 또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세 번째가 뭐냐? 잘 써놓으세요. 예물입니다. 예물. 자, 이 예물 설명해 보겠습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은 이거 아마 여러분 담임 목사님이야 우리 부목사님들에게 설교를 아마 수십 번 이상은 들었습니다. 제사법 나오죠. 제사법. 예. 제사가 뭡니까? 우리로 말하면 예배입니다. 예배. 예. 그 당시 제사 드린다고 하는 건 예배란 말이죠. 그러면 제사를 드리러 갈 때 뭐를 가져갔습니까? 예물을 가져갑니다. 그냥 빈손으로 절대 안 갑니다. 근데 그 예물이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비둘기나 또 양이나 염소나 또 황소나 이렇게 자기의 형편에 따라서 가져갑니다. 그러면 그 이야기가 이걸 우리식으로 바꿔서 얘기하면 뭐냐? 십일조, 감사헌금, 뭐 선교헌금, 뭐, 뭐 건축헌금 이런 말 하는 게 아닙니다. 잘 써놓으세요. 주일 헌금은 반드시 드려야 됩니다. 이게 하나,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기본 자세, attitude라고 하는 이 태도에 달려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나러 가는 거. 그러면 오늘 이 시간 전까지 내가 주일날 하나님 만나러 간다고 해놓고 주일 헌금을 미처 못 드렸던 분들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반드시 회복하셔야 됩니다. 자, 오해하지 마십시오. 액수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천 원, 오천 원, 만 원, 액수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 형편인데 자기 형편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기본 자세에 해당된다는 거죠. 예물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만나러 오시는 부분, 내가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부분, 요게 되어야 이게 뭐라고요? 진정한 만남의 예배가 된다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마산삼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일 년 오십 일 예배 드리는데 하나님과 진정한 만남 있는 예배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한 가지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까 제가 그 일부 예배 때는 우리 교사들이 있어도 교사들에 해당되는 예배에 대한 부분 하나 언급했는데, 우리 이 부 예배 드리는 분한테는 또 다른 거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예배에 대한 부분 얘기할 게 많은데 오늘 이제 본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되니까 두 번째 무슨 얘기냐? 예배는 준비된 예배가 필요합니다. 준비된 예배, 준비된 예배. 자, 여러분 티비 딱 틀어보시면 거기 요즘에 그 어, 아이돌, 어, 막 남자 아이돌 막 춤추고 막 여자 또 막 걸그룹들 막 해가지고 막 방송에 나오고 합니다. 근데 이 친구들이 생방송을 하던 녹화를 하던 그냥 어, 차에서 내려가지고 올라와서 바로 그냥 해서 쓰지 않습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반드시 리허설 한번 모든 걸 다 맞춰보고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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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방송을 하고 그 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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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매 주일에 예배를 드린다고 하는데 어디 감히 아, 준비도 안 된 예배를 드린다고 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 성가대 찬양대 준비되어진 이런 찬양 말이죠. 준비되어진 오케스트라, 어, 챔버 팀들 이런, 이런 거 말이죠. 자, 예배위원들도 마찬가지예요. 기도하고 인도하고 사회하고 모든 부분들. 그럼 우리들 마찬가지죠. 예배가 지금 이 부 예배 시간이 열한 시 아닙니까? 허겁지겁 허겁지겁 달려와가지고 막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미리 준비되어진 뭐 목욕도 하고 씻고 옷도 어, 잘 다려서 입고 빨아서 입고 해가지고 준비되어진, 기대하고 사모하고 기다리는 마음으로 이렇게 다 와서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를 준비하는 이런 모습, 이게 준비된 예배입니다. 그래, 이 전체적인 상황에서도 예배가 한 시간 동안 이루어지는데 언제 불이 켜지고 언제 불이 꺼지고 언제 자막이 나오고 언제 자막이 들어가고 이런 모든 부분도 다 모든 부분들이 준비되어진 거 말이죠. 이게 예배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지금 이제 우리가 벌써 유월 첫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정말 매 주일 예배를 이렇게 하나님 앞에 준비된 예배를 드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예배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예배 성공이 우리 일주일의 삶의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바쁜 것, 중요한 것, 이렇게 딱 돼 있어요. 비교해 놨습니다. 바쁜 것, 중요한 것. 자, 바쁜 것 먼저 얘기해 봅시다. 여러분, 바쁘다고 하는 거는 어떤 걸 얘기할까요? 여러분 잘 알다시피 보통 이런 것들을 바쁘다고 생각합니다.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것, 그죠? 그리고 당장 지금 안 하면 안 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바쁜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이 이성과 지각 있는 사람들이라면은 바쁘다고 하는 것들은 뭔지를 압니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 우리 그냥 아무 그냥 막 시간이 널널해가지고 이렇게 예배 자리 오고, 아 시간이 남아가지고 뭘 하고 이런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다 바쁜 삶, 가정에서도 바쁘고 직장에서도 바쁘고 사업에도 바쁘고 어, 학업한다고 바쁘고 다 바빠요. 예, 오죽하면 유치원 어린이집 아들도 바빠 죽겠다 이런다니까요. 예, 백수도 바빠요. 백수도 논다고. 예. 안 바쁜 사람 하나도 없어요. 다 모든 사람을 보면 다 바쁘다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바쁜 것 자체가 모두 다가 다 중요한 것일까요? 라고 물음표를 찍을 필요가 있다는 거죠. 분명히 우리는 바쁜 것이 때로는 중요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모든 것이 다 바쁜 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 중요한 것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굳이 제가 설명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의 이성과 지각으로 압니다. 아, 이거 중요하지. 오, 이거 중요하지. 라고 하는 걸 안단 말이죠. 그러면 바쁜 것과 중요한 것의 상황 자체가 우리의 삶에는 늘 항상 널려져 있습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서 그러면 내 생각, 내 경험, 내 지식으로는 이렇게 하는 것이 되는데, 아, 이 성경에서 하나님 말씀에서는 바쁜 것과 중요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말하고 있으며, 특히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상황에서 바쁜 상황, 어떤 상황에서 중요한 것, 중요한 상황, 이런 상황에 어떻게 말을 하시고 어떻게 행동을 하셨는지를 보잔 말이죠. 근데 그게 다른 데가 아닌 바로 오늘 좀 길게 나왔던 이거를 다 읽어주신 이 본문, 오늘 이 본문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에서 바쁜 것과 중요한 것에 대한 명확한 답을 오늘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럼 오늘 제가 그랬죠? 하나님 우리를 만나러 오시는 부분에서 첫 번째가 설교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신 첫 번째 이 설교를 통해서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딸 여러분들아, 오늘 바쁜 상황에 중요한 것, 이런 상황, 이거에 이렇게 이렇게 해라라고 하는 레마의 말씀 잘 들으시고 그 가운데 큰 은혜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지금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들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자, 써보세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 자, 동정녀 마리아의 응애하고 태어나가지고 삼십 년 동안에는 육신의 아버지 요셉의 그 목수라고 하는 직업에 따라서 삼십 년간 사셨습니다. 이거를 사적인 생애, 사생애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 공적인 생애라다 공생애라고 해서 이게 삼 년, 삼 년 반 정도 이루어지는 그 상황입니다. 그러면 삼 년, 삼 년 반 동안 이루어지는 그 삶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라고 합니다. 그 일이 뭐였을까요? 자, 불러드릴 테니까 잘 쓰세요. 첫 번째, 가르치고, 두 번째, 전파하고, 세 번째, 치유하는, 제가 다 들어봤을 겁니다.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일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느 교회 가니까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교회라고 교회표가 돼 있어요. 이거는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사역을 얘기합니다. 가르친다는 말은 티칭, 전파한다는 말은 preaching, 치유한다는 말은 힐링이라고 영어로 얘기하죠. 그럼 이거를 자, 영어는 몰라도 되는데 거기에다가 여러분 써놓을 게 있습니다. 가르치는 이꼬르든 같은 말이 뭐냐? 자, 사람을 세우고 키우는, 키우는 게 뭐예요? 양으로 시작하는 거. 양육 쓰세요. 가르친다는 말은 양육이고 전파하고라고 하는 preaching, 이거는 우리말로 바꾸면은 두 글자 전으로 시작하는 건데 전도, 전도. 그 다음에 치유하는 힐링이라고 하는 말은 우리말로 바꾸면은 기로 시작하는 거, 두 글자 기도. 아, 결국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한다는 일을 하신다고 하는 것은 양육과 전도와 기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교회가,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 주님의 말씀대로 행하는 교회, 주님의 사역을 실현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양육과 전도와 이 기도가 삼각형처럼 딱 균형을 이루어가지고 건강하게 가는 것. 이게 건강한 교회의 표본입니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지금 양육과 전도와 기도가 바르게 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필요가 있지요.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오늘 예수님이 하신 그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겁니다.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자, 마가복음 일 장부터 쭉 보면요, 가르치는 사역도 나오고요, 전파하는 사역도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지금 읽어주신 오 장, 마가복음 오 장에 바로 시작하면요, 귀신 들린 상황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일명 치유하는 힐링의 그런 장면이 나온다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이 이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 장면의 바로 앞에 배경이 어떻게 되냐면, 가르치고 전파하고 치유하는 사역을 하면서 많은 기적과 이사가 나타나는 겁니다. 귀신도 떠나가, 병자가 나, 어, 놀라운 막 기적들이 나타나니까 사람들이 몰리기 시작한 거죠. 예. 와, 와, 와 하고 몰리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주변에는 지금의 상황에서는 엄청난 많은 구름대와 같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겁니다. 이거를 제가 뭘로 비유할까 했더니, 지금은 이게 티비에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케이비에스 이에 옛날에 연예가 중계라는 프로 있잖아요. 연예가 중계 프로에 보면은 게릴라 데이트라는 순서가 있었어요. 그 게릴라 데이트가 뭐냐면 그, 어, 연예인 한 명이 길거리를 쭉 나오면 그 뭐야 그 주위에 막 사람들이 와 엄청나게 우르르 따라다녀요. 따라다니고 하면서 그들과 더불어서 이야기 나누고 뭐 하는 그런 거예요. 그 장면 같은 거예요, 말 그대로. 그러니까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줄지어서 쭉쭉 가고 지금 그 장면이 이십 절, 이십일 절까지 쭉 등장하고 있는 겁니다. 하, 그래서 딱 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많은 무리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자리에 야이로라고 하는 회당장이 딱 무릎을 꿇고 엎드립니다.
자, 회당장이라고 하는 이 직위는 높은 직위였기 때문에 높은 직위의 사람이 주 앞에 무릎을 딱 꿇으니까 주님이 가다가 멈칫한 거죠. 야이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주님, 우리 애가 죽어갑니다. 아, 이 귀한 아이인데 아가 죽어가는데 주님 좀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라고 간곡하게 회당장이 딱 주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래 야이로야. 그래 너, 너 집이 어디고? 아, 우리 여기 마산 여 합성동 여 여입니다. 그래 거가 그럼 가보자 해가지고 지금 야이로의 지금 죽어가는 딸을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은 야이로와 더불어서 이제 바쁜 걸음을 가고 있는 상황이 빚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뭡니까? 우리 지금 오늘 설교의 제목처럼 바쁜 것, 바쁜 상황입니다. 바쁜 게 뭐라고요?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거. 지금 당장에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 이거 뭐예요? 바쁜 겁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처럼 우리가 막 이렇게 좀 복장이 간편해가지고 뛰어갈 수도 있고 막 할 수 있는데 이 당시의 복장은 여러분 아시죠? 성화 그림 같은 데 보면은 긴 머리에 예수님 상 보면은 이렇게 천 같은 거 길게 늘어뜨려 가지고 하니까 이게 빨리 걸어가지겠습니까? 그래도 아가 죽어간다니까 아마 그 상황에서 빠른 걸음으로 하는데 예수님만 가신 게 아니잖아요. 엄청난 무리가 와, 또 누구 살리는갑다. 가보자 가보자 이렇게 많은 무리가 따라가는 그 장면이 펼쳐지는 겁니다. 그럼 예수님은 지금 바쁜 일을 처리하시기 위해서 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 좋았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읽어준 본문의 말씀에서 한 가지 장면이 동시다발적으로 같이 등장합니다. 그게 여러분 아는 혈루증 여인이 등장하는 겁니다. 지금 혈루증 여인. 근데 혈루증 여인 하면요, 여러분들은 아마 한 번 이상의 설교를 기억합니다. 어떤 설교? 혈루증 여인의 믿음. 아, 저러한 믿음을 갖고 병도 치유받고 했다라거나 그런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설교를 한 번 이상 들으셨습니다. 그런데 그 혈루증 여인이 등장하면서 이런 일이 발생한 겁니다. 혈루증 여인이 소문을 들은 거죠. 아, 주님이 마산을 지나가신다네. 어? 와, 그럼 난 만나야 되겠다 라고 생각이 든 거죠. 왜? 본인도 소문을 들은지라 주님이 병자도 치유하고 모든 상황이 됐으니까 내가 주님을 만나면 자기의 병이 낫겠다고 하는 이 믿음의 확신이 생긴 거죠. 그 예수님을 만나려고 나갑니다. 그런데 상황을 보니 요즘 애들 말로 헐, 우와, 저렇게 사람이 빼곡하게 많은 상황에 주님 지금 어디 가고 있습니까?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는 바쁜 그런 또 걸음의 상황에 어찌 만납니까? 만날 수가 없는 상황에 이 혈루증의 여인은 결단이 서는 거죠. 왜? 오늘 마산을 지나가시면 나는 다시 언제 이 마산에 언제 오실지도 모르고 주님 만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꼭 만나야겠다는 결단이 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만나게 어떡합니까? 자, 이거를 제가 각색해 보면 이런 겁니다. 사람들 그 사이에 죄송합니다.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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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이래 삐집고 아마 들어갔을 거예요. 예. 그, 뭐예요? 아, 죄송, 죄송합니다. 들어갔을 거예요. 그렇게 삐집고 삐집고 들어가가지고 하는데 그래도 이 모든 사람이 뭐예요? 바쁜 상황, 빠른 걸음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어쨌든 간에 그 사이를 삐집고 들어가가지고 아, 주님, 주님 해도 그냥 막 웅성웅성 거리니까 간 거죠. 그런데 그 상황에 딴 거는 모르고 서 있지는 못하고 아, 이 혈루증 여인에 드디어 예수님의 옷자락에 살짝 댄 겁니다. 근데 기가 막힌 오늘 성경 구절 나옵니다. 딱 옷을 대자마자 혈루의 근원이 마른 게 본인이 느껴진 겁니다. 혈루증은 그 여자분들 하혈하는 그 상황이거든요. 예, 예, 혈루의 근원이 본인이 느낀 겁니다. 딱 나았다는 게. 근데 이 여인이 그러면 늦게 끝났으면 되는데 예수님 본인도 느끼신 거예요. 내 몸에서 무언가 나간 것을 아시고 라고 나와 있어요. 아, 본인이 아신 거죠. 그러니까 가던 길을 딱 수습합니다. 잠깐만 있어봐라 이런 겁니다. 지금 어디 가는 길입니까? 당장 아 죽어가는 야이로의 딸을 살리러 가는 일 분 일 초를 했던 바쁜 상황에 가고 있던 이 상황에 잠깐만 있어보라는 겁니다. 이거 팔짝 뛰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면 예수님 한다는 말씀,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다, 찾아라 이런 겁니다. <laughs> 그러니 옆에 있던 제자들이 하는 말이 읽혔겠죠. 주님, 저도 됐습니다. 좀 밀치고 하는데 다 됐지 않습니까? 모든 사람이 다 되고 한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그 와중에 제일 애간장이 타는 사람이 누굴까요? 야이로지요. 아빠 야이로. 아가 죽어가는데, 예. 그냥 가면 지가 나았으면 지가 나으면 된 거고 그냥 가면 되지. 그거 왜 기다리냔 말이죠. 있어 말하니까. 찾아라 내 옷에 손을 댄 사람을. 그래 안 가고 있고 막 그런 상황에 웅성웅성 거리고 있으니까 이 혈루증 여인이 제가 댔습니다 <laughs> 하고 나온 거죠. 자, 거기서 나온 거니 좋아. 그러면 어, 됐다. 자, 찾았으니까 가자. 이러면 되는데 예수님은 그래 안 하십니다. 뭐 어떻게 하라는지 압니까? 네가 내 옷에 손을 댔나? 예, 제가 댔습니다. 그, 니와 내 옷에 손을 댔노? 이래 물어보는 거죠, 말 그대로. 자, 거기서 왜 내 옷에 손을 댔노 했더니 이 혈루증 여인이 이제 그때부터 고백을 하기 시작합니다. 울면서 주님, 제가 십이 년 전이었습니다. 화장실에 앉으니까 뭐가 울컥 나오는데 이래 지금 얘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 이야기를 쫙, 그 과거부터 하는 얘기를 쫙 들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제자들과 야이로는 지금 아가 죽어간다는데 죽어간다는데 그 이야기를 다 어 그래 음, 음, 다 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예. 내 마산병원에 가가지고도 내 마산 한의원에 가도 낫지가 않는 겁니다. 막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계속. 예. 그러면 저나 여러분 같으면은 아마 저는 그랬을 것 같아요. 주님, 급하지 않습니까? 지금 아가 죽어간다는데 내 잡아놓을게. <laughs> 내 잡아놓을 테니까 일단 가서 아를 살리고 옵시다. 이랬을 거 아닙니까? 이래, 이래 이게 맞는 거라고요. 그런데 주님은 그 하소연을 다 들어줍니다. 오늘 보면. 그래놓고 그 하소연을 다 들어준 다음에 예수님이 하실 일이 있고 예수님 무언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던져주시기 위해서 오늘 이 상황이 벌어진 겁니다. 그게 뭐냐? 자, 성경 펴보세요. 오 장 삼십사 절. 삼십사 절. 자, 다 하소연 들은 다음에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요 말씀 한마디 하려고, 요 말씀 한마디 하려고 그 하소연을 다 들어준 겁니다. 그런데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성경 다 똑같을 겁니다. 그게 그렇게 안 돼 있으면 그게 잘못된 거예요. 뭐라 나와 있냐? 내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그 말을 먼저 한 게 아니에요. 그 앞에 뭐예요? 내 믿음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이걸 먼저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아, 자, 요거를 접어두고 그리고 상황을 봅시다. 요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에 야이로의 집안 사람들이 온 겁니다. 회당장님, 죽었습니다. 딸이 죽었다는 보고를 하는 거죠. 주님 뭐랍니까? 아니다. 죽은 게 아니라 잔다. <laughs> 뭐랍니까? 놀리나 이 사람이 지금. 아가 죽었다는데 잔다니. 그러면서 결국 주님은 끝에 장면에 보니까 가서 이제 잔다고 하는 그 아이의 달리다 쿰 하니까 일어나게 된 거예요. 살려준 거죠. 예. 무슨 말을 오늘 우리들에게 하고 있는 겁니까? 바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무지 바쁩니다. 이 바쁜 가운데 내가 너에게 오늘 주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가 있다. 아무리 바빠도 가장 중요한 것, 영혼을 구원하는 것.
영혼을 구원한다고 하는 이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에게 주기 위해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이 주의 종의 입술을 통해서 주시는 겁니다. 이게 지금 유월 십육일 뭐 여러분 주일에 뭐 행복 나눔 축제 뭐 이것 때문에 뭐 사람들이 오고 안 오고 이런적인 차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연례적인 행사적인 차원에서 뭘 그냥 한 번만 와도 이런 막 차원에서 접근이 아니라 내 삶에서, 저와 여러분의 우리의 삶에서 네가 바쁜 모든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네 바쁘지? 바쁜 거 안다. 근데 그거 하나? 가장 중요한 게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가장 기뻐하는 바로 영혼을 구원하는 거다. 바쁜 상황에 네 앞에 놓여 있지만 가장 중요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 그것을 놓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는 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주시는 레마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너무 단순하고 간단한 얘기입니다. 그러나 강력하게 우리에게 오늘 주시는 이 상황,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할 일이 막 하고 일 분 일 초를 다투는 상황에서도 주님이 생각하는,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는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 그를 절대로 놓치지 말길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이 메시지를 들으며 여러 마음 가운데 아, 내 가족, 아, 내 이웃, 내 주변의 분들 중에서 그 영혼을 구원해야 될 그 구원의 자가, 그 대상자가 떠올리기를 바라고 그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그를 위해 가장 중요한 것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무쪼록 아무리 바쁜 상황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영혼 구원을 쫓는 그러한 삶을 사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천국의 삶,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누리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